잽 터킹 훅훅 해보겠습니다. 터킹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터킹 하나 둘 터킹 위빙까지 해보겠습니다. 하나 둘 터킹 위빙 위빙을 한발 들어오면서 해볼게요. 터킹 네 이쪽으로 돌아볼게요. 네 이쪽으로 하나 둘 더킹 하나 둘그쵸 하나 둘, 둘. 더킹 위빙 훅 훅까지 해볼게요. 네 더킹 위빙 예. 이손 오른손 그쵸 여기까지 하나 둘 위빙 하나 둘 더킹 위빙 하나, 둘 위빙 하나, 둘 위빙 터킹까지 해볼게요 터킹 위빙 터킹, 그쵸 여하 둘, 둘 셋, 섯킹 다시 섯 여섯, 여섯, 여킹 터킹 여섯, 킹섯여 어퍼, 섯어퍼 여섯, 여섯, 여 위빙 터킹 어 n g o 그 the chop, c h 터킹, 킹 위빙 터킹, w Another talking. w 위빙 왜 i n g talking of a n o 위빙 터 하나 둘셋 더킹 위빙 더킹 하나 둘 네, 킹 음! 위빙 킹 더킹 그어 하나 둘 위빙 더킹 어 하나 둘오킹이 위빙 더킹 어 하나 둘 더킹 위빙 <slangs> <남 achievedôcome> <예단> <bitter> <만벙> 터킹 어퍼 어퍼 그쵸? 나둘셋터킹 위빙 토킹 어퍼 하나 둘 좋아요 위빙 터킹 어퍼 토킹 위빙 터킹 어퍼 하나 둘 더킹 어 위빙 더킹 퍼 하나 둘터킹 어퍼 빙킹어 하나 둘킹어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워킹? 예. 네. 잠깐, 잠깐 쉬었다가.